Hello guys, welcome to Coony.
오늘은 함께 불러요 여름 안전 노래. 햇살이 반짝할 때엔 꾸니가 모자 써요. 아무리 더워도 얼음물은 안 돼요. 뱃속이 깜짝 미지근하게 마셔요. 수영장 계곡 놀 땐 어른이랑 꼭 함께 구명조끼 딱 입고 미끄러움 조심해요. 햇빛이 짱짱 나올 땐 꾸니는 모자 착, 선크림도 쓱쓱 발라요. 그늘에서 쉬어요. 벌레가 윙윙 가까이 오면 소리 잡지 말고 멈춰요. 모기장은 꼭 닫고 살금살금 물러나요. 아이스크림, 얼음 간식 너무 많이 먹지 않아요. 차가운 건 조금만, 애가 깜짝 놀라요. 땀나면 뽀득뽀득 손과 얼굴 씻어요. 젖은 옷은 후딱 갈아입고 말랑말랑 개운해요. 조심조심 똑똑하게 여름에도 건강하게 꾸니처럼 씩씩하게 우리 함께 지켜요.